I have a 두개골. 아, 두개골?
Do you?
야미! 자, 오늘은 이거 텔레파시 게임을 할 건데 딱 다섯 번 있습니다. 이거 안 되면 진짜 안 되지. 아, 예, 마지막까지 이거 안 되면은 유튜브 접겠습니다.
하나,
<laughs> 자, 자, 무난한 걸로.
처음엔 무난한 걸로. 아, 보지 마세요.
아, 안 보여. <laughs> 진짜
1m 거리두기. 아니, 아니.
자, 빨리 하나, 둘, 셋.
1m 거리두기. 오!
오! 잠깐만, 처음부터 맞았는데.
야, 그 다음에는 땅에서 얻을 수 있는 거.
땅에서 얻을 수 있는 거. 잠깐만, 나 의자 앉아 있어야겠어. 의자에.
이것도 기초적인 거예요.
땅에서. 오케이. 자, 어, 잠깐만.
하나.
오케이. 하나, 어, 안 돼! 하나, 둘, 셋. 아!
아니.
자, 다시. 자, 이번에는, 오케이. 힌트를 주자면은, 아, 힌트 안 줘. <laughs> 자, 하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야, 나 들고 있었구나. 잠깐만. 그러면은, 오케이. 하나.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알겠어요.
저 못하겠어요.
아, 뜬 말이에요.
오케이, 됐어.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그 다음엔 엔더.
엔더? 아, 엔더로 하면, 아, 아무거나, 아무거나. 진짜 아무거나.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이건 진짜 아무거나다.
하나, 둘, 셋.
오, 비슷했어.
오, 잠깐만.
비슷해.
자, 잠깐만. 자, 광물로 갑시다. 아, 솔직히 이거 광물 하면은 이게 먼저 떠오를 텐데.
맞아.
자, 하나, 둘, 셋. 아! 아, 이렇게 하나라도 맞았죠? <laughs> 자,
솔직히 나무는 안 맞힐 수가 없었어. 파쿠르 한번 해볼게요. 파쿠르 하면서 끝날.
자, 가자. 파쿠르.
얍. 얍.
얍. 얍. 얍.
어쨌든 성공. 어쨌든 성공.
바이.